지식 위의 지혜를. 안녕하세요. 손편지입니다. 네, 독서의 편식을 극복하고 싶어서 요즘 다양한 장르의 책을 읽고 있는데요. 오늘 읽어드릴 주제는 관종입니다. 관종의 시대. 관심의 경제학 저자 토머스 데이븐포트 교수는 관심은 비행기 좌석이나 음식처럼 낭비되기 쉬운 재화라며 관심이 어느 한 곳에 주어지면 다른 곳에는 주어질 수 없다라고 말했다. 그야말로 눈에 띄어야 살아남을 수 있을 뿐 아니라 더 나아가 관종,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으로 낙인 찍혀 냉소의 대상이 되었던 사람들조차 오히려 시장을 이끄는 선망의 대상이 되고 있다. 바야흐로 우리는 관종의 시대를 살고 있고 그 중심에는 밀레니얼 세대가 있다. 해외에서도 이와 비슷한 사례를 찾아볼 수 있다. 런던 소매비, 아, 소더비 경매에서 놀랄 만한 일이 벌어졌다고 뉴스가 연일 보도한 적이 있다. 풍선과 소녀라는 그림이 십오억 달러에 낙찰됐다는 망치를 두드리자마자 그 그림이 파쇄기에 들어간 종이처럼 찢어지는 일이 발생했다는 것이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 그림의 작가인 뱅크시는 자신의 그림이 낙찰되는 순간 자동으로 파쇄될 수 있도록 작품의 장치를 해놓았다고 말, 밝혔다. 그는 오래전부터 작품 활동을 통해 미술계의 부조리함을 지적하고 풍자해온 테러리스트와 같은 작가다. 철저히 신원을 숨기고 세계 주요 도시의 그라피티를 남기는 게 특기이기도 하다. 작가의 밀발이나 말발이나 유명세만 보고 그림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는 그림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남들이 대단하다고 하면 돈을 쏟아붓는 사람들의 행태를 유독 못마땅해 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뱅크시가 그림 가격의 부조리함을 조롱하는 작품을 만들면 만들수록 그의 그림 가격은 터무니없이 올라갔다. 뱅크시는 이런 소동도 그런 부분을 지적하고 싶어 벌였다고 전한다. 뱅크시는 또한 유명 미술관에 자기 작품을 슬쩍 두고 오는 것으로도 유명하다. 대형 박물관에 들어간 쇼핑카트를 밀고 있는 원시인이 그려진 돌을 놓고 사라진 적도 있단다. 작품이 무엇인지 무슨 의도로 만들었고 어떤 가치가 있는지 잘 알지 못하면서 유명한 곳에서 유명한 작가가 그린 미술관을 미술품을 관람했다는 허영만 쫓는 세태를 고발한 것이다. 그는 그저 기존 미술계의 허례허식 그리고 유명세를 저격하는 것만으로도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주목받는 작가가 됐다. 누구도 그의 정체를 정확히 알지는 못한다. 하지만 뱅크시는 개념 있는 또라이라는 컨셉으로 화제의 브랜드가 될 수 있었다. 아마 지금 그의 의도와는 다르게 가장 사랑받고 가장 비싼 작품을 만들어내는 현대 미술가 중 한 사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가 그리는 것들은 대단하지 않은 낙서임에도 엄청난 가치를 지니게 됐다. 그가 기이함의 상징이기에 얻을 수 있었던 가치이다.